안녕하십니까?
네.
아, 이쪽으로 와볼까요? 아, 뒤에 장거리 사거리.
네.
이제 전철역 예정지죠. 칠 호선.
네.
아, 자, 요 뒤에 장거리 사거리가 전철역 예정지고, 여기 이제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? 어, 한양 일 차.
네. 한양 일 차.
그 다음에 요 뒤로 이제 티에스 일, 이 차.
네.
자, 한양 일 차, 티에스 일, 이 차 아파트 칠 호선이 장거리 여기로 확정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요?
네. 그러게 왜 이렇게 안 올라요?
야, 정확하게 얘기하면 안 오르는 게 아니라 오름 폭이 더딘 거죠.
네. 음, 음, 느리다.
아, 오르는 폭이 더딘 거예요.
더디다.
왜 오르는 폭이 더딜까?
왜 그럴까요?
자, 일단은 옥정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
네. 옥정신도시.
응, 응. 옥정신도시에 분양권을 투자하는 게 훨씬 더 가격이 싸단 말이야.
네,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죠.
삼천에서 사천만 원만 집어넣으면 전매 제한 풀리면 언제든지 팔 수 있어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세입자도 없어.
음.
내가 원하는 시기에 그냥 아무 때나 팔 수 있어.
네.
굉장히, 굉장히 가볍고 편하고 빠르고, 그죠?
음. 맞아요.
어, 아주 그냥, 그냥 해피하잖아.
그렇죠.
세입자가 뭐 집을 안 보여줘, 나간다, 안 나간다, 어?
음.
이사 비용 줘라, 이런 거 없잖아요. 그죠?
투자금이 적게 들어가고 파는 시기를 내 마음대로 편안히 조절할 수가 있고.
예, 예. 조절할 수 있고, 어, 어, 투자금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니까 번거롭지가 않잖아요.
네. 그렇지.
자, 그렇죠? 자, 그러면, 자, 그러면 또 이런 것도 있지.
네. 전철역.
전철역이 확정됐잖아요.
네, 확정됐죠?
근데 사, 물어보면 대답하는 공인중개사마다 다르고 다 달라.
네. 견해가 다 달라.
아, 그러면 외부에서 온 사람들은 확신이 없는 거야.
네. 확신이 없어.
예. 외부에서 사줘야 되거든. 예, 확신이 없는 거야.
그렇지. 음.
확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확신이 없다는 거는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거예요.
그렇죠. 네.
야, 거기 잠깐에 안 들어와.
음, 아직 착공이 안 들어갔으니까.
이, 아, 착공, 거봐, 착공 안 되잖아. 너 인터넷 가봐.
음. 그렇겠네요.
그렇죠. 자기의 이해관계에 따라 또 달라지는 거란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러니까 많은 말들이 이루어지는 거죠.
음.
그리고 외부에서 보면, 야, 그거 확정된 거 아니라며. 확신이 없는 거지. 그러면 어디로 가?
다른 데로.
분양권으로 가지. 속 편하게.
음.
<laughs> 그죠?
그렇죠.
투자금, 투자금 조금밖에 안 들어가. 전매제한 끝나면 내가 언제든지 팔아도 돼.
음.
세입자가 속 안 새겨.
그렇지.
어, 그쵸. 얼마나 좋아. 자, 그러니까 이런 해피한 게 있는데 왜 이걸 사겠냐고.
안 사죠.
자, 그 다음에 전철역은 언제 들어와요?
한참 있다 들어오죠.
몇 년 후에 들어오는 거잖아.
음.
자, 그러면 우리 분양권 언제 팔 수 있어요?
지금 바로 팔 수 있죠.
일 년 뒤에 팔 수 있잖아.
음.
자, 그 다음에 줍줍이야. 대부분 다.
음.
어, 일 순위, 이 순위도 아니야.
네.
그냥 선착순에 가서 다 뽑아갖고 좋은 거 가져온 사람들이란 말이야.
그렇죠.
그러니 뭐 답 나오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얘가 오르는 게 더뎠을 뿐이에요. 자, 그럼 얘는 언제 올라요?
음. 언제 오를까요? <laughs>
전철역에 착공이 들어가면
많이 오르나요?
한번 가격이 껑충하겠죠.
그쵸. 아, 진짜, 진짜 확정됐고 사실이구나.
어, 왜 외부에서 보면 야 거기 안 들어온다고 해도 거기 들어오네.
음.
그러면 이제 한번 한번 살짝 뜁니다.
네.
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전철역 완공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쭉 가파르게 올라가죠.
그렇죠.
네, 지금까지는 외부에서 볼 적에 우리 내부의 사람들끼리 맨날 전철역 여기다 저기다 뭐 예, 외부 사람들이 확신이 없는데 이걸 사겠냐고.
음.
그러니까 당연히 분양권 좀 더 편하고 해피한 분양권으로 쏠려서 그런 거고, 이제 여기가 착공에 들어가게 되면 한번 껑충 뛰게 될 거고, 그 다음은 탄력받고 쭉 올라갈 거예요.
그렇죠. 음.
그 다음에 얘도 어쩔 수 없이 옥정 신도시가 가격이 얼마큼 오르냐에 따라서 얘도 거기에 맞춰서 발맞춰서 나갈 거예요.
네.
<coughs> 아닌가?
아니요.
<laughs> 그래서 발맞춰서 나갈 겁니다.
네.
그러니까 옥정 신도시의 가격도 중요하고 얘의 가격도 중요한 거죠. 왜냐하면 얘가 오르면 당연히 옥정 신도시도 오르게 됩니다.
그렇죠.
예, 자, 그래서 여기 그 역, 그 전철역이 칠 호선이 확정됐는데도 왜 안 올라요? 어, 이 전화가 되게 많았었는데 오늘은 이 궁금증, 어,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.
물론 오르는데 어느 정도 한계는 있을 거예요.
한계는 있겠죠.
예. 근데 어떤 거든지 다 한계는 있어요.
음. 그리고,
강남 아파트도 오르는데 그 한계가 있고, 음.
그리고 또 오르다가 잠깐 주춤하는 현상도 나올 것이고.
그렇죠. 음. 네. 자, 그리고
네.
이게 천천히 지금까지는 아주 아주 천천히 천천히 올라갔잖아요. 그러니까 이 불확실성, 뭐 우리끼리도 맨날 전철역이 어디다 저디다 맨날 그러는데 외부 사람들은 뭐 오죽하겠어요.
네. 음, 음. 그냥 더 혼돈이 되죠.
그러니까 착공 딱 들어가면 끝.
네.
여기서 일단 한번 뛰고, 어, 그 다음에 완공으로 가면 갈수록 어, 더 많이 뜬다는 거죠.
네. 음. 음.
자, 그리고 우리 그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오늘 사서 내일 오르길 원해.
네. 음.
막 세 배, 네 배.
아, 서울 가야지.
서울 가야지. 어.
<laughs> 어, 어, 어.
이백오십 대 일 뭐 이런 거 가야지. 그 제가 아시는 지, 지인분들한테 제가 중앙 이 구역 그 전화를 많이 받았어요. 전화 와서 아예 안 된다 그러는데 나도 안 될까?
그래.
일단 넣어봐. 떨어져 봐야, 떨어져 봐야 아, 내 가점이 어느 정도에 당첨될 수 있는 가점인가를 확실하게 아는 거야.
음, 음, 음.
어.
서울은커녕 의정부도 안 돼.
어.
<laughs>
늦지도 누가 해서 안 된다고 그러니까 늦지도 않아 봐. 그러니까 경험이 없으니까 맨날 전화해갖고 사람들한테 귀동냥하는 거예요.
예.
넣어봐. 떨어지든지 어떻게든지 넣어보고, 아 그렇구나, 몇 대 몇이 나오고 내가 관심을 가지게 될 거 아니에요.
음.
그리고 어느 정도 배워.
실감을 하, 하더라고요.
어, 어, 어느 정도 배웠어. 그러면 다음에 넣을 때는 차이가 어느 정도 안단 말이야. 어, 요거 내가 당첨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.
네, 예.
또 넣어봐.
경험이 중, 그만큼 경험이 중요해.
어, 어.
<laughs> 음, 막 이렇게 듣기만 해.
왜 아무것도 안 하냐 이거지. 예.
소문만 들어.
아, 아무것도 안 하냐 이거지.
그러면 안 돼요.
일단 넣어봐.
네.
그쵸? 넣어보고 나면 내 가점이 어느 정도인지 딱 판단할 수 있잖아.
나오죠.
그럼, 그러면 대충 보면 아, 여기는 어느 정도 내 가점 되겠다는 판단이 되잖아요.
음, 음.
늦지도 않고 맨날 인터넷에 나 이거 넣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. 그렇게 되면 투자하기 어렵다.
네.